하나님께 박수 영광 올려드립니다. 우리도 같은 마음으로 찬양하며 우리 얼굴에 기쁨이 한가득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오늘 읽은 본문을 통해서 감사를 낚는 사람이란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를 같이 나누겠습니다. 낚시 좋아하시는 분들 많이 계시죠? 저는 뭐 많이 해본 적은 없는데 어릴 때 이제 이모부를 따라서 이제 냇가에 낚시를 하러 한번 간 적이 있습니다. 근데 처음 해보는데 신기한 것은 뭐냐면은 뭐 같은 자리에서 똑같이 낚시를 하는데 똑같은 미끼를 썼고 똑같은 물에다 던졌는데 이모부는 계속 물고기를 걷어 올리는데 저는 안 잡히는 거예요. 그리고 뭔가 걸렸다 싶으면은 쓰레기나 또 뭐 풀 이런 것들이 이제 걸려 나오는 겁니다. 이게 똑같아 보여도 거기에도 다 노하우가 있더라고요. 저수지에서 낚시할 때 잘하는 사람들은 그런 원칙들이 다 있더라고요. 잘하는 분들은 한낮에는 잘 안 한다고 합니다. 또 이른 아침이나 또 저녁 무렵에 이렇게 하고요. 또 인기척 소리에 붕어가 또 민감하게 반응하기 때문에 낚시 고수는 용변도 그 자리에서 해치우고 움직일 때도 맨발로 살살 다닌답니다. 그리고 낚시를 잘하는 사람들은 터가 센 곳에 대물이 있다고 남들이 잘 가지 않는 잡목이 우거져 있는 그런 오지의 저수지에 그런 데 가서 낚시를 한답니다. 그리고 또 월척은 타이밍이래요. 그 장소마다 월척을 낚을 수 있는 그 시기가 다 다르다는 겁니다. 그래서 낚시를 잘하는 사람은 이런 것들을 잘 알고 파악하고 거기에 맞춰서 한다는 거죠. 낚시에 별로 관심 없는 사람들은 뭘 그렇게까지 이런 생각을 하겠지만 낚시에 진심인 사람들은 이런 게 굉장히 중요한 거고 이런 내용들을 숙지하고 연구하고 거기에 맞춰서 하는 겁니다. 낚시는 우리 그리스도인들한테도 의미가 있는데요. 왜냐하면 예수님은 낚시를 잘하는 어부들을 불러다가 제자로 삼으셨고 그들에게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겠다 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에게는 하나님이 주신 다 사명이 있습니다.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는 거예요. 우리를 통해서 누군가가 생명을 얻게 하고 영생을 받게 하는 생명의 통로가 되는 것이 우리의 사명입니다. 자, 그런데 그 이전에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기 이전에 우리가 다른 것을 낚는 어부가 되어야 되는데 그게 뭐냐면 감사입니다. 감사를 낚는 사람이 되어야 돼요. 여러분, 감사라는 것은 우리가 온전한 믿음 가운데 올바르게 서 있을 때의 그 지표, 기준처럼 되는 것이 감사입니다.
오늘 이 찬양대가 찬양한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을 기뻐하고 찬송 부를 때 우리 얼굴이 기쁨이 차고 넘치는 거, 또 감사가 차고 넘치는 거죠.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감사드리고 그 기쁨으로 다른 사람들에게도 감사를 표현하는 것, 이것이 우리가 신앙 가운데 올바르게 돼 있을 때의 모습입니다. 똑같은 저수지 앉아도 어떤 사람은 물고기를 많이 낚고 어떤 사람은 물고기를 하나도 못 낚는 것처럼 오늘 똑같은 예배 자리에 있지만 어떤 사람들은 감사의 이유를 많이 발견하고 어떤 사람들은 감사할 일이 없는 그런 모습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감사하는 이 삶을 중요하게 여겨야 되고 노하우도 있어야 되고 훈련도 있어야 되고요, 습관이 돼야 됩니다. 낚시도 그런 것처럼 감사도 마찬가지인 거예요. 감사는 하면 좋고 안 하면 그만인 그런 것이 아닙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 감사가 빠지면 모든 것이 다 무용지물이 됩니다. 감사 없는 예배 하나님이 받으실 수가 없습니다. 감사 없는 교제, 가까운 사람들끼리 끼리끼리만 놉니다. 감사 없는 교육, 양육, 그러면 머리만 커지고 자기 의만 자라서 오히려 다른 사람들에게 폐를 끼칩니다. 감사 없는 봉사, 다 자기 의가 되고 자랑이 됩니다. 감사 없는 전도와 선교, 그것은 실적이 되고 그것도 행사가 되고 맙니다. 여러분, 감사는 우리가 해야 되는 것뿐만이 아니고요, 감사를 하면 너무나 좋은 것입니다. 이 얘기는 여러분 우리가 교회 안에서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교회 바깥에서 전문가들이, 의사들이, 과학자들이, 또 뇌신경학자들이, 또 자기개발 리더들이 다 한결같이 하는 말들입니다. 우리 감사라면 여러 가지 좋은 일들이 많다는 것을 다 얘기를 하고 있어요. 몇 가지 말씀드리면, 매일 감사하면서 사는 사람들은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평균 7년을 더 오래 산다, 그런 보고가 있습니다. 또 우리 몸에서 분비되는 엔돌핀 얘기 우리 많이 들었는데 이것은 암을 치료하고 통증을 해소하는 효과가 있다고 하죠. 이 엔돌핀은 우리가 기뻐하고 즐거울 때 솟아난다고 그랬습니다. 그런데 이 엔돌핀의 4000배의 효과가 있는 게 다이돌핀이라는 호르몬이래요. 이 다이돌핀이라는 호르몬은 우리가 감사할 때, 감동받을 때, 감격할 때 우리 몸에서 솟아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오늘 이 예배 가운데 가만히 계시지 말고 하나님 안에서 기뻐하고 감격하고 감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또 감사하는 마음은요, 수면의 질을 개선한대요. 숙면을 잘 하고 싶으면 잠이 안 와서 양을 한 마리 두 마리 세지 말고 받은 은혜를 세보라 라고 말합니다.
감사를 습관한 학생은 그렇지 않은 학생보다 조사를 해보니까 졸업하고 나서 직장 다닐 때 연봉을 25,000달러를 더 받더라. 또 감사를 습관한 사람은 그렇지 않은 사람보다 평균 수명이 9년이나 길더라. 또 그렇게 보고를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감사하는 사람, 표현하는 사람 당연히 사회생활도 잘하겠죠. 존 헨리 박사는 감사는 최고의 항암제이고 해독제이고 방부제다 그랬습니다. 감기약보다 더 대단한 효능을 가진 것이 감사래요. 우리가 기뻐하고 감사하면 우리 신체의 면역 체계가 좋아진답니다. 사람이 1분간 기뻐하고 웃고 감사하면 신체에 24시간의 면역체가 생기고요. 1분간 화를 내면 6시간 동안의 면역체계가 떨어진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매일 기뻐하고 살면 몸과 마음과 건강이 잘 유지되겠죠. 그러니까 교회 나와서조차도 감사를 하지 않고 기뻐하지 않고 화를 내고 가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교회 와서 독이 쌓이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 와서 복 받고 교회 와서 은혜 누리고 감사함으로 여러분 영육간이 강건하여 주시는 거죠. 그게 교회입니다. 유명한 스펄전 목사님은 이런 말을 했습니다. 불행할 때 감사하면 불행이 끝이 나고 형통할 때 감사하면 형통이 다시 찾아온다. 또 로버트 슐러 목사님은 이랬습니다. 하루에도 수백만 가지의 기적이 일어나지만 그 기적을 기적으로 믿는 사람에게만 기적이 된다. 감사가 기쁨을 낳고 기적을 낳고 또 다른 감사를 낳는다 그랬습니다. 탈무드에는 이런 말이 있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사랑받는 사람은 모든 사람을 칭찬하는 사람이요, 가장 행복한 사람은 감사하는 사람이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 주제 표와 또 감사 캠페인에 다 담겨 있는 그런 내용들이잖아요. 아인슈타인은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세상을 사는 방법에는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기적이란 없다고 믿고 사는 것이고 또 하나는 모든 것이 기적이라고 믿으며 사는 것이다. 나는 모든 것이 기적이라고 믿으며 사는 삶을 살기로 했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감사를 의무로만, 숙제로만 여기지 마시길 바랍니다. 감사하면 이렇게 가장 좋은 일들이 우리에게 부어지는 거예요. 감사는 가장 강력한 영양제이고 면역력을 향상시키는 보약입니다. 여러분, 비싼 돈 주고서 영양제 먹고 또 보약 사 먹고 그러면서 불평하고 원망하면 그것처럼 어리석은 일이 어디 있어요? 좋은 거 먹고 또 몸에서 독을 또 쏟아내고 그런 어리석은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세상 사람들은요, 건강을 위해서, 성공을 위해서, 행복한 삶을 위해서 일부러라도 억지로라도 감사운동을 펼칩니다. 그리스도인은 어떻습니까? 우리는 억지로 감사하는 사람이 아니에요. 우리는 평생 감사할 만한 이유를 받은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시고 사랑하시고 죄 가운데서 구원하여 주시고 독생자 아들의 생명에 내어주셔서 그 십자가와 부활로 우리에게 좋은 것을 약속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우리 안에 살게 하셨습니다. 여러분, 어떤 상황에서도 우리는 감사할 수 있는, 평생 감사할 수 있는 이유를 우리가 받은 사람들이다라는 얘기입니다. 감사가 좋은 거는 우리가 다 알지만은 문제가 뭐예요? 습관이 돼 있지 않습니다. 예배 드릴 때는 다 알 것 같지만 돌아서면 잊어버립니다. 돌아서면 생각하지 않습니다. 몸에 배어 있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실천이 안 됩니다. 그러면 우리 삶에 감사의 효과가 나타나지 않는 겁니다. 감사는 표현하는 거라고 그랬어요. 표현하지 않고 마음으로 생각하는 건 감사가 아닙니다. 예수님이 10명의 나병 환자 고쳐줬을 때 한 명만 돌아오고 9명은 안 왔습니다. 그 9명에게 물어보면 에이, 꼭 말로 해야 합니까? 그럴 수도 있어요. 그러나 예수님은 표현하지 않은 건 감사가 아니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또 중요한 것은요, 감사는 찾아내야 됩니다. 잘 보이지 않아요. 믿음으로 의지를 가지고 찾아내야 됩니다. 내가 감사한 마음이 차오를 때까지 기다리는 것은 어리석은 일이에요. 감사는 찾아내는 것입니다. 그래서 감사를 낚는 데는 노하우와 훈련과 반복이 필요한 거예요. 똑같은 곳에서 낚시를 잘하는 사람도 있고 못하는 사람이 있는 것처럼, 여러분, 우리가 같은 신앙생활하고 같은 교회에서 예배를 드리면서도 우리가 이 지식을 배우고 훈련하고 반복하여서 감사를 잘 낚는 그런 훌륭한 어부가 되어야 되겠습니다. 우리가 오늘 읽은 본문 말씀 시편 23편은 그 유명한 다윗의 시인데, 이 시편은 너무나도 너무나도 좋은 시편입니다. 이 시편에 담겨있는 그 찬양과 기도, 신앙의 고백, 너무나도 아름답고 능력 있는 시편이에요. 여러분들 가운데 우울증 있으신 분들, 불안하신 분들, 감사가 안 나오신 분들, 이 시편 23편을 매일같이 반복하고 묵상하시길 바랍니다. 그렇게 해서 여러분 치유받은 사람들이 한둘이 아니에요. 시편 23편에서는 1절이 제일 중요합니다. 모든 구절을 고백할 수 있는 근거가 됩니다. 우리 1절 말씀을 같이 고백하겠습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아멘. 여러분, 그리스도인의 감사는요, 환경에서 오는 게 아닙니다. 내가 해야지 하는 의지에서 오는 것도 아니에요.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오는 것입니다.
신앙생활은 하나님과의 관계예요. 그리고 사람과의 관계입니다. 하나님은 뭐라고 하셨습니까? 항상 기뻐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근데 우리 일에 되는 일이 뭐든지 항상 잘 됩니까? 걱정거리가 많잖아요. 근데 어떻게 항상 기뻐하고 항상 범사에 감사합니까? 변하지 않는 하나님이 계시니까 이게 가능한 거예요. 예수님을 통해서 그 일을 하나님이 하신 거예요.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우리의 감사는 상황에서 출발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에게서 출발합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늘의 신령한 모든 복을 주신다라고 그랬어요. 그 예수님이 어디 있습니까? 우리 안에 있잖아요. 여러분 안에 있잖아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모든 문제의 해결에 맞는 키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안에 모시고 있으면서 왜 근심하고 걱정합니까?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모든 능력과 복을 여러분 받으시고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과의 관계, 여기에서 우리가 모든 것 가운데 감사를 낚을 수 있는 우리가 그런 이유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다윗이 이 하나님으로 인해서 어떻게 감사를 찾아내는지 우리 같이 보겠습니다. 우리 3절 말씀을 같이 읽겠습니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아멘. 소생시킨다는 말은 뒤집어져 넘어져 있는 양을 다시 세워준다는 그런 뜻입니다. 양들은 잘 넘어지거든요. 근데 뙤약빛에서 혼자 버둥거리면서 못 일어나면 죽습니다. 빨리 목자가 찾아서 다시 세워줘야 된대요. 근데 다윗이 살아보니까 자기의 인생에 있어 그렇게 뒤집어져서 버둥거리고 죽을 것 같은 그런 삶이 있고 상황들이 있더라는 것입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 어떻게 감사할 수 있습니까? 어떻게 찬송할 수 있습니까? 소생케 하시는 목자 되신 하나님 때문에. 우리가 넘어져도 기뻐할 수 있는 것은 우리를 다시 세워주시는 우리 목자 되신 하나님 때문에, 목자 되신 주님을 바라보면 이게 된다는 겁니다. 또 우리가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를 때 목자는 우리를 의의 길로 인도하신다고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위하여 우리를 의의 길로 인도하신대요. 다윗이 어디로 가야 될지 모르고 앞날이 불투명할 때 그래도 감사할 수 있는 것은 나는 모르지만 우리 하나님께서 나를 의의 길로 인도하십니다. 주의 이름을 위하여 그 일을 반드시 하십니다. 이 고백을 할 수 있으니까 감사할 수 있더라 하는 것입니다.
4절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나이다. 아멘. 다윗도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날 때가 있습니다. 왕이 돼서도 그랬습니다. 그리스도인들도요, 만사형통할 수 있는 것만이 아닙니다. 우리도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날 때가 있습니다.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가 있는가? 왜 나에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는가? 어떻게 이런 일이 생겼는가? 난 어떻게 해야 되는가? 죽을 것 같은 그런 상황들이 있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나 그런 가운데서도 감사할 수 있는 이유는 우리 하나님께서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로 우리를 안위하시고 보호하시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우리가 감사할 일입니다. 너무나도 기뻐할 일입니다. 우리가 두려운 상황 가운데 처할지라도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로 나를 지켜주시는 하나님으로 인해서 우리는 감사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따라하겠습니다. 나를 지켜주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나를 소생케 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길을 인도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5절 말씀 읽겠습니다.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차려주시고 기름을 내 머리에 부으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아멘. 이리와 늑대들이 양들을 잡아먹으려고 쳐다보고 있습니다. 근데 목자가 양들에게 상을 베풀어줘요. 상이란 것은 영어로 테이블이고 푸른 풀밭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양들이 푸른 풀밭에서 꼴을 먹는데 원수가 없는 게 아니에요. 이리와 양떼가 있지만 목자가 있으니까 푸른 꼴을 먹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다윗도요, 평생 그를 괴롭히는 사람, 힘들게 하는 사람, 시험 들게 하는 사람, 공격하는 사람 있었습니다. 하나님, 제발 저런 사람들 없애주십시오. 그렇게 기도하는 게 아니에요. 그 가운데서도 우리 하나님이 내게 상을 베풀어 주시고 그 안에서 꼴을 먹게 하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고백을 하는 거죠. 지금 오늘 여러분들을 힘들게 하시는 분들이 있어도 그분들에게 집중하지 마시고 그 가운데서도 꼴을 먹여주시는 우리 하나님 앞에 또 여러분 집중하시길 바랍니다. 또 목자들은요, 양들의 벌레가 꼬일 때 기름 발라주고 상처 입을 때 기름 발라줍니다. 그러니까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상처를 받을 때가 있고 또 시험 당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럴 때 우리에게 기름 부어주시고 치유해 주시는 하나님 때문에 감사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실패하고 넘어져도요, 하나님 앞으로 넘어지시길 바랍니다. 넘어졌을 때 바로 일어나지 마시고 넘어진 김에 기도하십시오. 넘어져 있을 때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면 그 가운데 치유하신 하나님을 만납니다.
이게 신앙의 위인들이 공통적으로 고백하고 경험한 신앙의 일들이에요. 이것이 우리의 믿음의 고백이고 길입니다. 이제 감사를 낚는 사람이 되기 위해서 조금 더 팁을 드리면 네 가지의 감사의 그물을 알려드릴게요. 따라해 보겠습니다. 남숨특조. 이게 뭔지 모르겠죠? 남숨특조라는 제가 감사를 걷어낼 수 있는, 찾아낼 수 있는 그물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는 남은 것을 찾아라. 남은 것을 찾아라. 누가 도너츠를 다 줬습니다. 근데 어떤 사람은요, 와 맛있겠다 감사합니다 그럽니다. 근데 어떤 사람은 가운데 누가 파먹었어? 이 가운데 왜 없어? 그러는 거예요. 없는 것만 보는 사람 늘 불평합니다. 그러나 남은 것을 보는 사람 감사합니다. 저도 그래서 말씀을 준비하면서 생각을 바꿔먹었습니다. 예배할 때 앞에 쭉 보면 누가 계시고 안 계신지 다 보이는데 저분 왜 안 왔을까? 예배 집중이 안 돼요. 그분 왜 안 왔지? 왜 오늘 또 안 왔지? 그러면 속이 상해요. 그러나 오신 분들을 바라보면 그냥 감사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옆에 있는 분들을 바라보면서 당신 때문에 감사합니다. 그렇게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옆에 없는 사람 때문에 속상해하지 말고 옆에 계신 분들로 인해서 감사할 수 있길 바랍니다. 자, 두 번째는 숨어 있는 것을 찾으라는 거예요. 눈에 보이는 것만이 아니고 보이지 않는 것들을 생각하고 찾아내는 겁니다. 우리나라 인천 상륙작전에도 참여했던 미국 해병대 장군인 체스터 풀러라는 분이 있는데 전쟁 중에 부하에게서 안 좋은 소식을 받았습니다. 그게 뭐냐면 지금 우리 아군이 적군에게 다 포위되어 있습니다. 사방이 다 포위됐습니다. 그랬더니 이 장군이 이런 말을 했대요. 우리는 포위됐다. 덕분에 문제는 간단하다. 이제 우리는 모든 방향으로 공격할 수 있다. 생각 자체가 틀린 거죠. 자, 세 번째는 특별하게 바라보라 입니다. 특별하게 바라보라. 오늘 이 자리에 저와 여러분들이 이 자리에 앉아 있는 것, 숨쉬고 있는 것, 예배드리고 있는 것 특별한 일입니다. 놀라운 일입니다. 기적입니다. 하나님이 일하고 계신 증거입니다. 이건 과학자와 의학자들이 말하는 것들이에요. 제가 조사를 해보니까 우리의 심장은요, 하루에 10만 3,690번을 뛴대요. 몸의 혈액은 2억 7,369만 7,092km를 이동한대요. 우리의 혈관은요, 혈관의 길이가, 총 길이가 약 12만여 킬로미터 정도 된대요. 이거를 마라톤 풀코스로 하면은 2800번 뛰는 거리고, 왕복 900km인 경부고속도로를 140번 왕복하는 거리고, 지름 4만 킬로미터인 지구를 세 바퀴 돌 수 있는 길이랍니다. 혈액이 이렇게 긴 거리를 순환하는 데 걸리는 시간이 20초래요. 우리는 하루에 23,040번이나 또한 숨을 쉰다고 합니다. 그렇다니까 그런 줄 알지 우리가 어떻게 합니까? 우리가 돌리라고 하면, 하나님께서 매일같이 이 일을 우리 보고 하라고 하면 우리는 다 기절하겠죠. 손 들고 난 못한다고 하겠죠. 근데 누가 하고 계십니까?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여러분의 심장을 뛰게 하시고 피를 돌게 하시고 간이 해독작용하게 하시고 허파로 숨을 쉬게 하는 거 우리 하나님이 하십니다. 이거를 당연하게 여기면 감사가 안 나옵니다. 놀라운 일, 특별한 일, 하나님의 기적으로 여러분 이것을 바라볼 때 감사가 나오는 거죠. 자, 네 번째, 남숨특조의 네 번째는 좋은 쪽을 바라보라 하는 것입니다. 긍정적인 면을 보는 거죠. 긍정적인 생각, 긍정적인 태도. 여러분 이것은 교회든지 교회 밖에든지 다 얘기하는 거예요. 부정적인 사람은 부정적인 일들을 만들어냅니다. 긍정적인 사람은 긍정적인 일들을 만들어내요. 우리나라 마케팅 분야에서 탁월한 경력을 쌓은 조소환 회장이란 분이 있어요. 그 마케팅 그룹의 이제 회장인데 이분이 어떤 마케팅을 했냐면 예전에 샴푸하고 트리트먼트를 합친 하나로 샴푸 뭐 이런 것들을 마케팅하기도 했고, 우리에게 더 잘 알려진 것은 20개의 치아를 80세까지 건강하게 2080 치아 이런 거를 이제 만들어서 마케팅에 성공한 그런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분이 문제는 뭐가 있냐면 오른손이 없습니다. 오른쪽 손목 아래가 없어요. 처음부터 없었던 것이 아니고 군대에서 장교로 복무할 때에 수류탄 사고가 나서 손목이 날아갔습니다. 그 사고가 났을 때 병원에 이제 입원했습니다. 피를 철철 흘리면서 붕대를 감고 누워있는데 아버지가 달려왔어요. 자랑스러웠던 아들이 피를 흘리고 붕대 감고 병원에 누워있는 것을 보니까 아버지가 얼마나 속상합니까? 막 절규를 합니다. 그럴 때 이 아들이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아버지 괜찮아요. 군인 생활은 못하겠지만 저 살아있지 않습니까? 근데 이 이야기를 아버지한테는 할 수 있었는데 사귀고 있던 여자친구에게, 결혼 약속을 했던 여자친구에게는 차마 그 말을 못하겠더랍니다. 너무 이기적인 것 같아서. 그래서 더 이상 우리는 만날 수 없을 것 같다. 나는 당신을 사랑할 수 없을 것 같으니 우리 그만 만나자. 그렇게 얘기했대요. 근데 그때 그 여자친구가 이제부터 내가 당신에게 필요한 일들을 해야 될 때다. 그런 얘기를 하고서는 직장을 그만두고 딱 달라붙어서 간호를 해주더라는 겁니다. 근데 어느 날 그녀의 아버지가 병원으로 왔어요.
그 모습을 봤을 때 아들의 아버지는 너무나도 감사한 일이지만 딸의 아버지가 보면 복장 터지는 일이죠. 그 당시 22살밖에 안 된 이 딸이 직장도 때려치고 지금 손목이 날아가서 군인 생활도 못하고 앞날이 불투명한 이런 사람하고 이렇게 내버렸다 뒀다가는 평생을 고생할 게 눈에 보이니까 여기서 너 뭐하냐? 손목 잡고서 집에 데려가려고 하는 겁니다. 그러고서 실랑이를 벌여요. 그러면서 아버지가 말합니다. 너 결정해. 내 딸을 할지 아니면은 이 남자 선택하면 집을 나갈 것인지 결정해라. 근데 이 여자친구가 이 남자를 선택했습니다. 집을 나와서 그래도 계속 이 남자를 간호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청년 조소환 씨가 그때 얼마나 큰 감사를 느끼고 기뻐하고 감동을 했겠습니까? 그러면서 마음속으로 결단을 했어요. 내가 평생 열심히 노력해서 이 여자를 행복하게 해주겠다. 그러고서 이제 열심히 노력하고 해서 마케터로서 이제 재기에 성공을 한 거예요. 그러나 그게 쉬웠겠습니까? 취업하려고 면접을 갈 때마다 사람들이 잘 있다가 오른손에 의수를 하고 있으니까 그거 보고 나면 거기에만 관심을 갖다가 불합격시키는 거예요. 취직이 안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중에는 숨기고 가보기도 했습니다. 근데 그것도 아닌 것 같아서 다시 또 솔직히 얘기했더니 아니나 다를까 그냥 집에 가시라는 거예요. 집에 가다가 화가 나가지고 다시 돌아가서 따져 물었습니다. 손으로 일하는 것이 아니라 머리로 일하는 것 아닙니까? 당당하게 말하는 그 모습을 보고서 그때 면접관이 그를 합격을 시켜줬습니다. 그래서 애경 회사에 들어갔는데 합격시켜준 사람이 그 애경 회장이었대. 이분은 지금 이제 원래 오른손잡이였는데 왼손만 남았잖아요. 이 왼손으로 골프를 치는데 87타를 친다는 겁니다. 지금 아마 더 잘 치겠죠? 처음에 그 골프를 하라고 했던 사람이 처음 자기를 합격시켜준 그 애경 회장이었대. 처음에 그 골프를 해보라고 이렇게 얘기할 때 화가 났답니다. 지금 나한테 장난하나? 지금 나를 놀리나? 그런데 생각을 바꿔먹었습니다. 아니야, 지금 하지 못하면 영원히 못한다. 난 할 수 있다. 그래가지고 왼손으로 연습을 해서 그 정도 수준까지 올라갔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조소환 씨가 긍정적인 생각과 태도를 가질 수 있었던 것은 그의 강인한 마음가짐 때문이기도 하지만 그 강인한 마음을 갖게 해준 것은 결국 뭐냐면 아내의 사랑이었습니다.
그 아내의 사랑이 강인한 마음을 갖게 하고 긍정적인 생각을 갖게 하는 원동력이 되었단 말이에요. 이 조수환 씨가 자신의 아내를 소개할 때 뭐라고 하냐면은, 제 아내는 아주 독실한 크리스찬입니다, 이렇게 소개해요. 지금은 이제 권사님인데 그 자신의 믿음 때문에 자신의 필요에 의해서 손해보지 않으려고 버린 것이 아니고 끝까지 사랑하여 오늘 이르기까지 그렇게 내조해서 온 겁니다. 근데 결혼을 해서도 이 조수환 씨가 처음에는 예수님을 믿지 않았습니다. 교회 나가지 않았습니다. 회사 일로 바빴습니다. 잘 나갔습니다. 근데 어떻게 하다가 교회를 따라 나가게 됐고 말씀을 듣다 보니까 깨닫게 됐어요. 내가 한 게 아니구나. 지금까지 나는 내 힘으로 내 능력으로 여기까지 온 줄 알았는데 하나님이 나를 도우셨구나. 하나님의 은혜구나. 이거를 깨닫게 되고 고백을 하게 됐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만나게 되고요, 예수님을 자신의 구주로 영접을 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분이 지금은 한 교회의 신실한 장로가 되어서 교회를 잘 섬기고 여기저기 간증도 다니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긍정적인 마음, 긍정적인 마인드, 교회 밖에서 다 얘기하지만 교회 밖에서는 우리 의지로 하는 거예요. 그러나 우리에게 있어서 진정한 긍정적인 마인드는 온전한 신앙에서 나옵니다. 온전한 신앙에서 나와요. 나는 연약하나 전능하신 하나님이 나를 변함없이 사랑하시고 날마다 은혜 부어주시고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주셔서 그 십자가 부활을 통해 우리가 하나님의 영원한 영생 안에 살게 하신 그 하나님, 우리 하나님 때문에 우리는 언제든지 긍정적인 마인드를 가질 수 있고 언제든지 감사할 수 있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모든 상황 속에서 이 믿음을 가지시고 감사의 그물을 던져서 부지런히 감사를 찾아내고 낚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